안녕하십니까. 샘물영농조합법인 대표 박종홍입니다. 오늘은 봄철을 대비해서 그 규산질 비료를 지금 살포하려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부에서 규산질 비료는 무상으로 공급해 주는 거로서 지금 이 규산질 비료는 그 봄에 이제 그 봄철에 논에다가 뿌려주면은 그 여기 적힌 바와 같이 중금속으로부터 오염된 토양을 개량하고 그 품질 좋은 그 쌀을 갖다 생산할 수 있는 그러한 토양 개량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10아르당 보통 이제 200에서 300kg를 살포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300평당 그러니까 10포에서 15포를 지금 살포하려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게차를 준비해 가지고 차량도 대동을 하고 그래서 이제 뿌리려고 합니다. 일단 열심히 한번 뿌리고 한 다음에 또 뿌리는 장면을 여러분들께.